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죠. 천년을 이어온 한 위대한 제국이 무너진 뒤에 그 예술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그 아주 놀랍고도 끈질긴 생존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작품부터 한번 보실까요? 이게 십육 세기 후반 크레타에서 만들어진 삼면화라는 건데요. 자세히 보면 탄생, 십자가 처형, 그리고 세례, 이 세 가지 장면이 정말 정교하게 담겨 있죠. 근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겨요. 이렇게 생동감 넘치는 예술은 과연 어디서 온 걸까요? 놀랍게도 말이죠. 이 작품이 탄생하기 거의 백 년 전에 이 예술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거대한 제국은 이미 역사 속으로 사라진 뒤였거든요.
네, 바로 천사백오십삼 년입니다. 천년 제국, 비잔티움이 마침내 무너진 해죠. 그러면 제국의 심장이었던 콘스탄티노플, 그 찬란했던 예술적 유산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그대로 역사의 먼지 속으로 사라져버렸을까요?
글쎄요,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사실 제국의 정치적인 몰락이 예술의 끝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정말 놀랍게도 새로운 시작이었죠.
생각해보세요. 중심지가 딱 사라지니까 비잔티움의 예술 전통이 없어진 게 아니라 마치 민들레 홀씨처럼 사방으로 흩날려 퍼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의 섬들이나 발칸반도, 저 멀리 러시아 같은 새로운 땅에 내려앉아서 각자 그곳의 토양에 맞게 새로운 뿌리를 내리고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꽃을 피우기 시작한 거죠.
그 수많은 새로운 중심지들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곳, 정말 흥미로운 곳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중해의 섬, 크레타입니다.
여기서 이제 크레타 학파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당시 크레타가 음, 베네치아 공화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거든요. 이게 정말 절묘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덕분에 동방정교의 전통을 가진 예술가들이 서유럽, 특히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최신 예술 기법을 바로 옆에서 보고 배울 수 있는 그런 독특한 환경이 만들어진 거죠. 말 그대로 동방의 영성과 서방의 기술이 만나는 엄청난 문화적 교차로였던 셈입니다. 자, 이 두 작품을 한번 나란히 놓고 볼까요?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 왼쪽에 있는 게 십오 세기 러시안 성상화인데 이건 좀 더 전통적인 비잔틴 양식에 가깝죠. 그런데 오른쪽 십육 세기 크레타 성상화를 보세요. 인물들 표정이나 자세가 훨씬 더 사실적이고 뭐랄까 감정이 풍부하게 살아있는 것 같지 않나요? 여기서 바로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향기가 느껴지는 거죠.
그럼 이 크레타 학파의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짚어볼까요? 기본 틀은 비잔틴의 전통적인 구도나 형태를 그대로 따랐어요. 하지만 그 안을 채우는 방식이 달라진 거죠. 인물 묘사는 훨씬 부드럽고 입체적으로 변했고요. 색감도 훨씬 풍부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물들의 감정 표현이 정말 깊어졌어요.
심지어 저 배경에 있는 건물이나 인물들 옷주름 표현 같은 세세한 부분에서도 아, 이거 이탈리아 미술의 영향이구나 하는 거 바로 느낄 수 있다니까요. 자, 이렇게 뜨거운 지중해 섬 크레타를 봤으니 이제 시선을 저 멀리 북쪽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비잔티움 전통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계승자가 있었거든요. 바로 러시아입니다.
이 시기 러시아를 이해하려면 모스크바는 제삼의 로마라는 이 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게 그냥 구호가 아니었어요. 첫 번째 로마는 무너졌고 두 번째 로마, 콘스탄티노플도 무너졌다. 이제 세 번째 로마는 바로 우리 모스크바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없을 것이다. 이런 엄청난 자부심이었죠. 정교회의 진정한 수호죠. 비잔티움 제국의 영적 정치적 계승자는 바로 우리라는 선언이었던 겁니다.
이런 강력한 시대 정신 속에서 러시아 예술가들은 스스로 비잔티움 예술의 수호자라고 생각했어요. 여기서 크레타와 길이 갈리는 겁니다. 크레타의 키워드가 융합이었다면 러시아의 키워드는 보존, 그리고 계승이었던 거죠. 물론 그렇다고 그냥 베끼기만 한 건 아니에요. 그 전통 위에 러시아만의 아주 독특한 색깔을 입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십칠 세기 초 모스크바 삼면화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딱 봐도 굉장히 엄숙하고 영적인 분위기가 느껴지죠? 전통적인 구도와 형식을 아주 충실하게 따르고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저 강렬한 색깔 대비나 화려한 장식 같은 걸 보면 아, 이게 바로 러시아 스타일이구나 하는 게 뚜렷하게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보면 크레타와 러시아가 완전히 다른 길을 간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 두 곳이 완전히 동떨어져 있었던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시간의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면 그림이 더 명확해져요. 천사백오십삼 년에 콘스탄티노플이 무너지고 그 직후에 크레타 학파가 먼저 황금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서 러시아 성상화가 꽃을 피우는데요. 바로 이 시기에 아주 흥미로운 일이 벌어져요. 크레타 출신의 뛰어난 그리스 장인들이 러시아로 건너가서 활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 표를 보시면 두 학파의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크레타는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영향을 받아서 좀 더 인간적이고 사실적인 그림을 그렸어요. 반면에 러시아는 비잔티움 전통을 지키면서 영적이고 엄숙한 분위기를 지켜나갔죠. 맡았던 문화적인 역할도 달랐어요. 크레타는 동서양을 섞는 융합의 용광로였다면 러시아는 스스로를 제국의 계승자로 여겼던 겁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비잔티움 이후라고 하면 뭔가 쇠퇴하고 명맥만 유지하는 시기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난 생명력과 회복력을 보여준 정말 역동적인 시대였던 거죠.
그리고 이 위대한 예술의 여정은 크레타와 러시아에서 끝나지 않아요. 더 넓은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십자가는 천육백 년경 세르비아에서 만들어진 건데요. 발칸반도에서도 비잔티움의 유산이 그 지역의 독특한 문화와 만나서 어떻게 새로운 아름다움을 피워냈는지 아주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도 한번 보세요. 십오 세기 중반 마케도니아의 성모자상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인물 표정이나 옷주름 같은 데서 또 다른 지역만의 개성이 느껴지죠. 그러니까 비잔티움 예술이라는 게 하나의 정해진 틀이 아니라 각 지역으로 퍼져나가면서 정말 다채롭게 재해석되고 변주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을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아토스산의 수도원 공동체입니다. 바깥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게 변해도 이곳만큼은 수백 년 동안 비잔티움의 예술과 영적인 전통을 정말 꿋꿋하게 지켜온 말 그대로 살아있는 박물관, 살아있는 보고 같은 곳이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비잔티움 이후의 예술, 우리가 포스트 비잔틴 예술이라고 부르는 이것은요, 결코 쇠퇴기가 아니라는 것. 오히려 그 엄청난 정치적 격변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외부의 영향을 받아들여서 혁신을 이뤄낸 위대한 생존의 드라마였던 겁니다. 단순한 끝이 아니라 중세와 근대를 잇는 아주 역동적인 다리 역할을 한 거죠.
결국 이 예술의 기나긴 여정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문화라는 건 박물관 유리상자 안에 고이 모셔진 연약한 유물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위기가 닥쳐도 스스로를 변화시키면서 살아남는 아주 강력한 생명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시대의 예술은 과연 어떤 생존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